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육일 토요일 두려움과의 싸움이라는 주제의 주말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두려움을 만나지요. 현대인들은 다음과 같은 두려움들을 겪는다고 합니다. 일자리, 고용 문제, 물가 상승, 금융위기 등의 경제적인 두려움과 사회적인 기대, 비교에 따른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대한 두려움, 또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개인정보 유출과 괴롭힘에 대한 두려움, 질병, 의료비 부담 등을 포함한 건강과 관련된 두려움, 그리고 가족, 친구 문제 등을 포함한 인간관계의 두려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우리가 겪고 있는 두려움이 맞는 것 같으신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고자 나아가는 길에도 삶에는 이처럼 여러 가지 두려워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두려움들을 만나고 그 두려움들과 싸웁니다. 우리가 두려움들을 마주하고 싸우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두려움들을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며 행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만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사십 년간의 광야 여정을 회고하는 모세의 고별 설교의 연속 부분입니다. 지난 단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에 위치한 헤스본 왕 시혼을 정복한 사실을 회고한 것에 이어서 이제 요단 동편의 또 다른 아모리 족속의 왕국인 바산 왕 옥을 정복한 사실에 대한 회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혼 왕에 이어 바산 왕 옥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막아섰지요. 바산 왕 옥은 이 지역의 강력한 왕이었고 그의 도시들은 견고하게 세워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를 두려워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시혼을 정복한 것처럼 바산 왕 옥을 정복할 것에 대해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주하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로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약속을 주셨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의 주권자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싸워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보장하는 약속을 주셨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믿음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밝히 알게 하신 말씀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은 신실하여서 지금도 여전히 변함이 없이 우리를 향하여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어려움이 많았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어려움이 많고 두려움을 주는 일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반드시 정복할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을 주셔서 정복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 내가 마주하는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변함이 없으신 신실하신 믿음의 약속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마주하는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약속뿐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바산 지역의 육십 개의 성과 무수히 많은 성벽 없는 고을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 가운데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될 때뿐 아니라 잘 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일 때에도 놀랍게도 하나님은 나의 삶을 향하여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잘 되지 않는 것 같다고 내린 기준은 나의 기준이거나 사람들의 평가이지요. 그 과정 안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향한 어떤 계획이 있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마음의 소원을 두고 구하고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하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분명 나의 어려움으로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의 어려움으로 크게 슬퍼할 것이지만 하지만 슬퍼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일하심을 신뢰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일하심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정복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심에 대한 감사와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마주하는 두려움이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뢰와 감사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준비하신 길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를 완전히 정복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상대로 그 땅을 차지하면서 비록 약속의 땅은 아니었지만 요단 동편의 광활한 땅을 요단을 건너기도 전에 확보했습니다. 이 지난날의 회고는 가나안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날 가데스에서의 불신앙과 같은 실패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가운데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임하도록 힘을 주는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주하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이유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려 본다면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로 인해 우리가 마지막 날의 승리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증거를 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놀라운 경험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신 일과 주님이 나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경험을 간직하게 하셨으며 그 주님이 나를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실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바산왕 옥을 완전히 정복한 지난 일을 회상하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가운데 가나안 정복전쟁에 임하게 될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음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의 세례와 거듭남과 새로운 피조물로의 변화된 능력으로 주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가운데 믿음의 싸움에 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싸우시는 싸움을 확실하게 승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싸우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싸웁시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며 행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 싸우고 이 싸움의 마지막 날 하나님이 예비하신 승리를 거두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